70년을 공들인 프랑스가 졌습니다. 식민지 시절부터 철도를 깔아줬고 독립 후에도 기관차를 납품했고 아프리카 최초의 고속철도까지 선물해줬는데 막상 수조 원짜리 초대형 입찰에서는 탈락했거든요. 상대가 누구였냐고요? 불과 20년 전만 해도 그 프랑스한테 기술을 빌려서 겨우 고속열차를 굴리던 대한민국이었습니다. 철도 종주국의 자존심, 세계 최초 고속열차 떼제베를 만든 알스톰이 자기네 옛 식민지에서 완전히 무너진 겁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70년 철도 지배자 프랑스를 꺾은 한국의 역전극, 그 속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모로코라는 나라를 먼저 이해해야 하는데 지도를 펼쳐보면 아프리카 대륙의 북서쪽 끝 지브롤터 해협을 사이에 두고 스페인과 마주보고 있습니다. 유럽이랑 불과 14km밖에 안 떨어져 있어서 아프리카의 관문이라고 불리는 곳이고, 프랑스는 이 전략적 가치를 일찍 꿰뚫고 1912년부터 44년간 식민 지배를 했습니다. 식민지 시절 프랑스가 제일 먼저 한 게 뭔지 아세요? 철도를 까는 거였어요. 모로코 땅에서 캐낸 광물을 항구로 실어 나르려면 철길이 필요했거든요. 근데 이게 순수한 인프라 투자가 아니라 프랑스인 거주 지역을 우선으로 깔았고 현지인들은 그 열차에 타기도 힘들었습니다. 1956년 독립 이후에도 상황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는데 철도 시스템 전체가 프랑스식으로 만들어져 있으니까 부품을 바꾸려면 파리에 물어봐야 했고 기술자도 프랑스에서 데려와야 했어요. 차는 모로코 거지만 본네트는 못 여는 구조, 뭔가 고장나면 프랑스한테 돈 내고 고쳐야 하는 종속 관계가 70년 동안 이어진 겁니다. 그래도 모로코는 꾸준히 철도에 투자했고 2018년에는 아프리카 최초의 고속철도 알보라크를 개통했는데 이것도 프랑스 알스톰이 만든 떼제베였습니다. 탕헤르에서 카사블랑카까지 323km를 시속 320km로 달리는 자랑스러운 고속철이지만 여전히 프랑스 기술에 묶여 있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았죠. 문제는 고속철 말고 일반 열차였습니다. 모로코 철도청이 운영하는 재래선 열차는 대부분 수십 년 된 노후 차량이었거든요. 특히 악명 높은 게 6인용 컴파트먼트라는 좌석 구조인데 유럽에서 건너온 오래된 설계예요. 칸막이로 나눠진 작은 방에 3명씩 마주보고 앉는 구조인데 모르는 사람이랑 무릎이 맞닿을 정도로 비좁고 에어컨도 부실하고 와이파이는 꿈도 못 꾸는 수준이었습니다. 카사블랑카 인구가 400만을 넘어서고 수도권으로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폭증하는데 하루 66만 명이 이 낡은 열차에 구겨 넣어지다시피 하니까 불만이 하늘을 찔렀어요. 그런데 여기서 엄청난 변수가 하나 터집니다. 2030년 월드컵 개최지로 모로코가 스페인, 포르투갈과 함께 선정된 겁니다.
아프리카 국가 최초의 월드컵 개최인데 전 세계에서 수백만 관광객이 몰려올 거잖아요. 카사블랑카에서 경기 보고 마라케시로 이동하고 라바트에서 자고 다시 탕헤르로 가는 팬들을 실어 날라야 하는데 지금 열차로는 절대 불가능했습니다. 모로코 정부가 플랜 레일 이게 사책이라는 야심찬 계획을 발표하고 960억 디르함, 우리 돈으로 13조 원이 넘는 천문학적 예산을 철도에 쏟아붓기로 한 배경이 바로 이겁니다. 이 계획의 핵심은 두 가지였어요. 첫째는 케니트라에서 마라케시까지 430km 고속철을 새로 깔아서 시속 350km로 달리게 하는 것. 둘째는 수도권 통근 열차를 완전히 새 차량으로 바꾸는 것. 모로코 철도청은 168대의 새 전동차를 사들이기로 하고 국제 입찰을 띄웠는데 당연히 프랑스가 제일 먼저 손을 들었습니다. 알스톰 입장에서는 자기네가 70년간 관리해온 시장이잖아요. 고속철도도 자기네가 납품했고 기존 기관차도 자기네 제품이고 당연히 이번에도 따는 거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스페인 CAF, 중국 CRRC도 도전장을 던졌고 여기에 한국 현대로템이 끼어들었습니다. 알스톰 협상단은 자신감이 하늘을 찔렀어요. 떼제베의 나라, 고속철 원조, 아프리카 최초 고속철도를 우리가 만들어줬다면서 큰소리쳤죠. 문제는 그 다음이었는데 프랑스가 내건 조건이 모로코 입장에서는 또다시 삼킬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열차는 팔겠다. 하지만 핵심 기술은 프랑스에 남겨두겠다. 정비도 프랑스 기술자가 와야 하고 부품도 프랑스산을 써야 한다. 70년 전이랑 똑같은 소리였어요. 결국 차만 바뀌고 종속 관계는 영원히 유지되는 구조인 거죠. 모로코 정부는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월드컵이라는 국가적 행사를 앞두고 더 이상 프랑스 밑에서 휘둘리고 싶지 않았어요. 우리 땅에 공장을 지어라, 우리 기술자를 길러내라, 부품도 현지에서 만들 수 있게 해달라. 이게 모로코의 요구였는데 알스톰은 콧방귀를 뀌었습니다. 여기서 프랑스의 치명적인 계산착오가 시작됐는데 그들은 모로코를 여전히 옛날 식민지 취급한 거예요. 하지만 2025년에 모로코는 아프리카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산업국가 중 하나였고 단순히 열차가 아니라 기술을 배워서 국가 역량을 끌어올릴 기회를 원했던 겁니다. 현대 로템이 들고 간 카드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2층 전동차 110대, 계약 규모 2조 2천억 원. 여기까지는 그냥 큰 장사예요. 결정적인 차이는 그 다음이었는데 한국 대표단이 모로코 장관 앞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당신들 심정을 누구보다 잘 압니다. 왜냐면 20년 전에 우리가 정확히 그 자리에 있었거든요. 2004년 한국이 처음 고속철을 도입할 때 프랑스한테 기술을 사오면서 겪었던 수모를 솔직하게 털어놓기 시작한 겁니다. 당시 프랑스 기술자들은 핵심 도면을 절대 안 보여줬고 주요 부품은 뜯어볼 수도 없게 봉인해놨어요. 한국 엔지니어들이 가까이 가면 너네가 뭘 아냐는 식으로 무시하기 일쑤였고 고장나면 프랑스 부품을 비싼 값에 사와야 했습니다. 철로 위를 달리긴 했지만 기술적으로는 프랑스 밑에 완전히 깔려 있었던 거죠. 갑한테 휘둘리는 을의 서러움이 뭔지 뼈저리게 알았던 겁니다. 모로코가 지난 70년간 겪어온 그 서름을 한국도 똑같이 겪었다는 고백이었어요.
한국은 이 아픈 경험을 모로코에게 숨김없이 털어놨습니다. 프랑스 기차를 사면 당신들도 우리가 겪은 그 서름을 또다시 겪을 겁니다. 하지만 한국 기차를 선택하면 우리가 당신들을 엔지니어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정비 기술을 전수하고 부품을 자기 나라에서 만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다. 아예 모로코 땅에 공장을 지어서 현지 생산을 하겠다고 약속한 겁니다. 이건 그냥 장사가 아니라 기술 없어서 서름 받던 후발주자들끼리의 연대였어요. 실제로 한국 정부는 코리아 원팀이라는 이름으로 총력전을 펼쳤습니다. 국토교통부 장관이 직접 모로코로 날아갔고 코레일과 국가철도공단이 함께 움직였어요. 수출입은행에서는 2조 원이 넘는 초저리 차관을 약속했는데 이건 유럽 경쟁국들의 금융 지원을 완전히 압도하는 조건이었습니다. 열차만 파는 게 아니라 20년간 유지보수까지 책임지겠다. 코레일이 직접 정비 노하우를 전수하겠다는 패키지였죠. 프랑스가 70년간 절대 안 해준 것들을 한국은 선뜻 테이블 위에 올려놓은 겁니다. 그럼 한국이 제안한 2층 전동차가 뭐가 다른지 기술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쉽게 비유하면 지금 모로코가 쓰는 열차는 1층짜리 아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 층에 사람을 다 우겨 넣으니까 비좁고 불편한 거예요. 한국이 제안한 건 같은 면적에 2층을 올린 복층 아파트입니다. 공간은 똑같은데 수용 인원이 2배가 되는 거죠. 한 대당 1000명 이상을 태울 수 있으니까 월드컵 때 경기장에서 쏟아져 나오는 관중을 단번에 실어 나를 수 있는 겁니다. 현대로템은 이미 호주에서 이 2층 전동차를 납품하고 운영한 경험이 있었어요. 호주도 모로코처럼 여름에 엄청 덥고 건조한 기후잖아요. 사막 같은 환경에서 수천 킬로미터를 달리면서 검증된 기술을 그대로 모로코에 적용하겠다는 건데 프랑스는 이런 실적이 없었습니다. 알스톰의 주력 시장은 유럽이고 유럽은 대부분 온화한 기후에 잘 깔린 철로 위를 달리니까 혹독한 환경 경험이 부족했던 거예요. 모로코 입장에서는 비슷한 환경에서 이미 굴러본 열차가 훨씬 믿음이 갔겠죠. 여기에 동력 분산식이라는 기술적 차별점도 있었습니다. 기존 모로코 열차는 맨 앞에 기관차가 붙어서 뒤에 객차를 끄는 방식이에요. 무거운 짐을 끄는 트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힘이 앞에만 몰려 있으니까 출발할 때 느리고 언덕에서 힘이 빠지죠. 한국 전동차는 모든 객차 바닥에 모터가 달려 있어서 전체가 동시에 힘을 냅니다. 지하철처럼 모든 바퀴가 한꺼번에 땅을 박차고 나가는 구조예요. 역마다 서고 출발하는 통근 열차에 딱 맞는 방식이고 시속 160km까지 빠르게 가속할 수 있습니다. 2025년 2월 마침내 역사적인 계약이 체결됐습니다. 현대로템이 모로코 철도청과 110대 2조 2,002억 원 규모의 공급 계약을 따낸 거예요. 이건 현대로템 역사상 단일 프로젝트 최대 규모이고 한국 철도 산업 전체로 봐도 전례 없는 대형 수출이었습니다. 168대 전체 입찰에서 한국이 110을 가져갔고 스페인 CAF가 40대, 고속철 부문에서만 알스톰이 18대를 건졌어요. 70년간 모로코 철도를 지배해온 프랑스가 고작 18대로 밀려난 겁니다. 완전한 세대 교체였죠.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2조 2천억이라는 숫자가 아닙니다. 이 계약 뒤에 숨어있는 더 큰 판이 있어요.
현대로템은 단순히 열차만 수출하는 게 아니라 모로코 벤게리르 지역에 100헥타르 규모의 제조 공장을 짓기로 했습니다.
2025년 9월 착공해서 2026년에 완공 예정인데 여기서 48대를 먼저 현지 생산하고 나머지도 순차적으로 만들어낼 계획이에요.
한국 기업이 아프리카 땅에 철도 공장을 세우는 건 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모로코 공장이 단순한 생산 기지가 아니라 아프리카 전체를 노리는 전진 기지가 되기 때문이에요. 지도를 다시 펼쳐보면 모로코 아래로 알제리, 튀니지, 리비아가 있고 더 내려가면 세네갈, 말리 같은 서아프리카가 펼쳐집니다. 이 나라들 대부분이 철도 현대화를 꿈꾸고 있는데 유럽에서 열차를 수입하면 운송비만 해도 어마어마하거든요.
모로코에 공장이 있으면 바로 옆 나라로 열차를 굴려서 보낼 수 있으니까 가격 경쟁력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현대로템은 이미 아프리카에서 실적을 쌓아왔어요. 이집트 카이로 메트로에 전동차를 납품했고 탄자니아 철도 사업도 따냈습니다.
모로코까지 더해지면 북아프리카, 동아프리카, 서아프리카를 잇는 삼각 거점이 완성되는 건데 중국 CRRC가 장악하고 있는 아프리카 철도 시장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구도예요.
중국은 가격으로 밀어붙이고 유럽은 기술력을 내세우는데 한국은 그 중간에서 기술 이전과 현지화라는 카드로 승부하는 겁니다. 모로코 성공이 아프리카 전체로 퍼질 수 있는 도미노의 첫 조각인 거죠. 모로코 정부와 현대로템은 합작법인도 세우기로 했습니다. 단순히 열차만 파는 게 아니라 함께 회사를 만들어서 장기적으로 협력하겠다는 뜻이에요. 이 합작법인에서 모로코 기술자들을 교육하고 유지보수 노하우를 전수하고 결국에는 모로코가 스스로 열차를 만들 수 있도록 돕겠다는 계획입니다. 코레일도 여기에 참여해서 운영 노하우를 나눠주기로 했는데 프랑스가 70년간 절대 안 해준 기술 자립의 길을 한국이 열어주는 거예요. 모로코 입장에서는 열차 몇 대 사는 게 아니라 철도 산업 전체를 업그레이드하는 기회를 얻은 겁니다. 2025년 10월 현대로템 대표단이 직접 라바트를 방문해서 후속 협력 MOU를 체결했습니다. 현지 언론들은 이걸 대서특필했는데 프랑스 기업 CEO가 와서 이런 대우를 받은 적이 있었냐는 비교 기사까지 나왔어요. 한국이 동등한 파트너로 대우해주니까 모로코 국민들 반응이 완전히 달랐던 거죠. 프랑스한테는 없던 환영 행사가 한국한테는 있었다는 겁니다. 이 계약이 한국 경제에 미치는 파급 효과도 엄청납니다. 현대로템 혼자 먹는 게 아니라 부품의 90%를 국내 중소기업 200여 곳이 납품하거든요. 전동차 한 대에 들어가는 부품이 수만 개인데 모터, 좌석, 조명, 에어컨, 제동장치, 도어 시스템, 통신 장비까지 전부 국산이에요. 2조 2천억 원짜리 계약이 중소기업들한테 뿌려지는 구조라서 고용 효과만 해도 어마어마한 규모입니다. 대기업 하나 잘 되는 게 아니라 산업 생태계 전체가 같이 성장하는 K철도 수출 모델이 만들어진 거죠. 잠깐 역사를 되돌아보면 불과 20년 전만 해도 한국은 철도 기술 후진국이었습니다. 1899년 경인선 개통 때는 일본 기술이었고 해방 후에는 미국 원조 열차를 굴렸고 고속철도는 프랑스한테 배워야 했어요.
그 프랑스 기술자들한테 무시당하면서 뼈를 깎는 노력으로 기술을 익혔고 KTX 3000부터는 100% 국산화에 성공했습니다. 그렇게 쌓은 기술력이 이제 아프리카 대륙에서 프랑스를 꺾는 역전극을 만들어낸 거예요.
땅 위에서는 K2 전차, 바다에서는 잠수함과 구축함, 하늘에서는 FA-50 경전투기, 그리고 이제 대륙을 가로지르는 고속 전동차까지.
대한민국은 육해공 모든 영역에서 최첨단 운송수단을 만들어내는 세계 유일의 나라가 됐습니다. 우즈베키스탄에서 일본을 꺾었고 루마니아에서 유럽을 이겼고 이제 모로코에서 식민 종주국 프랑스마저 무너뜨렸습니다. K철도의 질주는 이제 막 시작됐습니다. 프랑스 알스톰이 진짜 두려워하는 경쟁자, 독일 지멘스마저 긴장하게 만드는 그 이름.
스승이었던 떼제베를 뛰어넘어 세계 시장을 호령하는 그 이름이 바로 K-레일, 대한민국 철도입니다.